여러분, 오늘 아침 식사는 어떤 것을 드셨나요? 혹시 바빠서 그냥 대충 때우셨거나 아예 거르셨나요? 많은 사람들이 아침 식사의 중요성을 잘 알면서도 소홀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버드 공중보건대에서 십육 년간 성인 남성을 추적 관찰한 결과 아침 식사를 거르는 사람들의 당뇨병 발생률이 아침을 챙겨 먹는 사람들보다 이십일 퍼센트 더 높았다고 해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아침 식사를 거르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시간 부족입니다. 바쁜 아침 시간에 제대로 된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먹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이죠. 그런데 아침을 거르게 되면 공복감이 지속되어 점심이나 저녁에 과식하게 되고 이는 결국 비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아침 식사를 거르면 혈당 조절 호르몬인 코르티솔과 글루카곤의 분비가 많아져 혈당이 급격히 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침 식사가 당뇨병, 비만, 그리고 기타 건강 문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아침 식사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루의 에너지를 공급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하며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아침 식사를 왜 꼭 챙겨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음식이 아침에 최악의 음식인지, 어떤 음식을 섭취해야 최고의 아침 식사가 되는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한국당뇨병학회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비만한 사람은 정상 체중인 사람에 비해 당뇨병 발생 위험이 무려 사 배나 높다고 합니다. 또한 경희대학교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아침 식사를 거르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비만 위험이 일 점 오 배, 당뇨병 위험은 무려 이 점 일 배나 높다고 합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는 아침 식사의 중요성을 잘 보여줍니다. 아침 식사로 당뇨와 비만을 예방하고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는 방법. 궁금하시죠? 아침 식사의 중요성을 이해했다면 이제 건강한 아침 식사 습관을 만들어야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먼저 물 한 잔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밤새 우리 몸은 수분을 배출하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서 물을 마시면 탈수 증상을 완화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미지근한 물을 천천히 한 모금씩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또한 아침에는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단백질은 근육 생성을 돕고 식이섬유는 소화와 배변 활동을 촉진합니다. 아침 식사로 가장 좋은 선택 중 하나는 바로 삶은 달걀입니다. 삶은 달걀은 아침 공복에 먹어도 위에 부담이 없습니다. 달걀은 고품질의 단백질이 많아 근육 생성을 돕고 비타민 D가 들어있어 뼈와 세포 성장에 필수적입니다. 또한 달걀에는 뇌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레시틴이 풍부하여 두뇌 발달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어르신들의 건망증 개선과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달걀에는 고품질의 단백질, 비타민 D, 콜린 등 중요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특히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줘서 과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혈당을 조절하는 호르몬인 인크레틴의 분비를 촉진해 식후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달걀과 함께 먹으면 좋은 식품으로 토마토를 꼽을 수 있습니다. 라이코펜은 기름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달걀을 올리브 오일에 스크럼블해서 잘게 썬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영양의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릭 요거트도 달걀과 궁합이 좋습니다. 일반 요거트보다 단백질이 이 배나 많아 오래도록 배부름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릭 요거트는 인공 첨가물 없이 원유를 발효시켜 만든 요거트로 단백질과 지방이 많이 들어가 있어 천천히 소화되기 때문에 포만감이 오래 지속됩니다. 그릭 요거트는 혈당 수치 조절에도 효과적이며 칼슘, 마그네슘, 인이 풍부해 노년기 골다공증 예방에도 좋습니다. 삶은 달걀을 으깨서 그릭 요거트에 섞어 먹고 여기에 토마토나 오이 같은 신선한 채소를 곁들이면 든든하면서도 가벼운 한 끼가 됩니다. 두부나 두유 같은 콩 제품들도 좋은 선택입니다. 콩과 달걀에는 단백질뿐 아니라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해 함께 먹으면 고소하고 담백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탄수화물이 조금 더 필요하다면 감자, 고구마, 단호박 같은 건강한 탄수화물 식품을 섭취하시면 쌀밥보다 혈당을 천천히 올리기 때문에 당뇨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아침 공복에 먹으면 좋은 음식 중 하나는 오트밀입니다. 오트밀은 가마에 구운 귀리를 압착 절단하여 만든 가공식품으로 단백질, 필수 아미노산, 미네랄 등의 영양소가 다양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식이섬유 함량도 높아 포만감이 오래 지속됩니다. 특히 수용성 식이섬유인 베타글루칸이 함유되어 있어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만 오트밀을 고를 때는 귀리를 거의 분쇄하지 않은 형태의 오트밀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트밀을 따뜻한 물이나 우유에 불려 먹으면 됩니다. 여기에 견과류나 과일을 곁들여주면 영양가가 더욱 높아집니다. 오트밀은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아침에 피해야 할 음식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과일 주스는 비타민이 풍부해서 건강에 좋을 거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사실은 혈당 폭탄이 될 수 있습니다. 과일을 갈면 식이섬유가 파괴되면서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과당만 남게 되거든요. 과일즙은 과일과 채소 속 영양 성분이 농축돼 있지만 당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혈당이 급격히 오를 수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들은 과일즙이나 과일 주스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일 그대로를 씹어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떡도 마찬가지입니다. 찹쌀로 만들어서 달짝지근한데 바로 이 점 때문에 혈당이 순식간에 치솟게 됩니다. 또한 식빵도 주의해야 합니다. 하얀 밀가루로 만들어진 식빵은 정제 탄수화물의 대표 주자입니다. 그래서 통곡물 식빵으로 바꾼 분들이 계신데요. 이 역시도 가공된 식품으로 혈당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맛도 없어서 잼까지 발라 드신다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시리얼 역시 주의해야 할 음식 중 하나입니다. 시중에 파는 대부분의 시리얼에는 엄청난 양의 첨가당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당 함량이 높은 시리얼은 아침부터 혈당을 크게 요동치게 만듭니다. 특히 어린이용 시리얼은 설탕 함량이 더 높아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시리얼을 먹어야 한다면 저당 제품이나 단백질이 보강된 시리얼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따라서 아침 식사로 이런 음식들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 공복에 조심해야 할 또 다른 음식 조합은 바로 미숫가루입니다. 미숫가루는 먹기 편하고 현미와 콩 같은 몸에 좋은 곡물이 많이 들어있어서 다이어트 식품이나 식사 대용으로 많이 찾는데요. 하지만 정제 탄수화물 형태로 섭취하게 되면 영양소 흡수가 빨라지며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게 됩니다.
이는 혈당 조절 호르몬인 인슐린 분비를 촉진해 혈당이 다시 떨어지면서 급격하게 허기를 느끼게 하고 자연스레 간식을 찾거나 다음 식사 때 폭식을 하게 만듭니다. 이스라엘 텔아비브 대학 연구에 따르면 당뇨 환자가 지속적으로 아침을 거르면 혈당이 최대 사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스페인 연구팀은 팔 시 이전에 규칙적으로 아침 식사를 하는 사람은 오전 구 시 이후에 아침을 먹는 사람보다 당뇨병 발병률이 오십구 퍼센트 낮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들은 아침 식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줍니다. 아침 식사를 규칙적으로 챙겨 먹는 것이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아침 식사의 중요성과 건강한 음식 조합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아침 식사는 하루의 에너지를 공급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하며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당뇨와 비만을 관리하는 데 있어 아침 식사는 빼놓을 수 없는 요소입니다. 삶은 달걀, 토마토, 그릭 요거트, 두부, 오트밀 등 건강한 음식들을 아침 식사로 선택하여 건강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반면 과일 주스, 미숫가루, 시리얼, 식빵, 떡 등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규칙적인 아침 식사와 더불어 균형 잡힌 식단과 꾸준한 운동이 중요합니다. 당뇨와 비만은 단기간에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므로 꾸준함이 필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운동 습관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알찬 건강 정보를 꾸준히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